간증 후기 정말 많은 쿠션? 지복합성 인생 쿠션이라고? 주위에서 이거 좋다는 사람들 많던데. 주위에서 다들 이거 좋다던데 진짜 좋은 거 맞아? 안녕하세요, 별블리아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후기가 정말 많은 간증 쿠션 네 가지 가져왔어요. 어쩌다 보니 복합성 피부 인생 쿠션만 모은 느낌인데요. 환절기에 사용해도 딱 좋은 쿠션들이라 요즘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입소문으로 좋다는 후기는 정말 많이 들었는데 진짜 좋을까 하고 사용해봤는데 인생 쿠션 제대로 만났잖아요. 파운데이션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쿠션도 괜찮았던 VDL, 지복합성 인생 쿠션이라고 간증 후기 많았던 자빈드서울 윙크 쿠션, 여기 베이스 진짜 좋다는 후기 많아서 구매해본 비디비치, 주위에서 다들 이거 쓴다는 이야기가 유독 많이 들렸던 퓌 쿠션까지 총 네 가지 올리브영 인기 쿠션 바로 만나볼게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VDL 커버 스테인 퍼펙팅 쿠션입니다. 정가는 삼만 사천 원으로 리필 포함으로 만나봤어요. 컬러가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었는데 저는 이십이 호에게 딱인 브이 공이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패키지는 시크한 블랙 패키지로 무난해서 좋더라고요. 흰색 패키지 버전도 있던데 고민하다가 이걸 구매해보게 되었어요. 제형은 생각보다 촉촉해서 놀라웠어요. 약간 덜 매트한 느낌? 밀착력 좋게 마무리되더라고요. 얼굴에도 한번 올려보았는데요. 처음 발림성이 촉촉하게 발리는 편이라 놀라웠어요. 솔직히 브이디엘은 제가 파데만 사용해봤지 쿠션은 사용하지 않았거든요. 파데도 잘 맞았는데 오, 쿠션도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커버력도 꽤 괜찮은 편이고 촉촉하게 발리기 때문에 밀착력도 좋습니다. 퍼프와의 궁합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반반 커버하면 이 정도인데 이 정도만 해도 커버력이 꽤 괜찮더라고요. 올릴 땐 촉촉한데 살짝 매트하게 픽싱되지만 막 엄청 매트하다는 느낌은 아니에요. 수부지 복합성 기준 딱 좋은 느낌입니다. 메이크업 완성했는데 생각보다 깔끔하죠? 딱 육각형 쿠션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지속력 테스트도 해보았는데요. 이거 진짜 darkening 없고 들뜸없이 오래 지속되더라고요. 컬러도 딱 저한테 좋았는데 지금 환절기라 그런지 딱 좋게 느껴졌어요. 수부지 복합성에 입 주변은 건성 타입인데 입 주변이 들뜸이 심하지 않고 무너짐 없이 오래 지속되는 게 느껴졌어요. 제가 파데도 잘 맞아서 그런지 이 쿠션도 저한테 잘 맞게 느껴졌어요. 저와 비슷한 피부 타입이라면 환절기에도 이 쿠션 괜찮게 잘 사용하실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자빈드서울 윙크 쿠션입니다. 정가는 이만 팔천 원이고 이십이 호 컬러 구매했어요. 자빈드서울 베이스가 유명하다는 이야기가 많아서 어떤 걸 구매할까 고민했거든요. 많이 들어본 게 윙크 쿠션이라 이거 선택했어요. 이 쿠션이 각도로 이렇게 기울이면 윙크를 하더라고요. 패키지가 독특한데 촌스럽지 않고 꽤 괜찮아요.
요게 지복합성 인생 쿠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제형은 딱 깔끔한 세미매트 제형입니다. 매트하다는 느낌이 심하지 않고 딱 적당한 느낌? 컬러도 자연스러워요. 얼굴에도 한번 올려보았는데요. 컬러가 완전 자연스러워요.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딱 좋은 느낌인데 환절기라 긴팔을 입어서 그런지 자연스러운 컬러 쓰니까 뭔가 칙칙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한 톤 올려서 선택할 걸 그랬어요. 반반 커버하면 이 정도인데 커버력은 나쁘지 않은 편인데 들뜸없이 편안하게 밀착되더라고요. 메이크업 완성했는데 확실히 자연스러운 컬러라 그런지 목 컬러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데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 다음에는 한 톤 올려서 구매하려고요. 지속력 테스트도 해보았는데요. 약간 darkening이 있긴 하지만 심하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도 무너짐이 하나도 없고 주름끼임도 없고 딱 좋은데요. 이게 지복합성 인생 쿠션이라고 하더니 확실히 제 피부와 찰떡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쉬운 점은 컬러가 너무 자연스럽다는 점? 구매할 당시에는 약간 더웠던 날씨라 자연스러운 컬러를 선택했는데 긴팔을 입으니까 피부톤이 자연스러우니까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 컬러를 한 톤 올려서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 이거 말고는 단점을 느낄 수 없었던 쿠션이에요. 복합성이라면 이 쿠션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는 비디비치 블랙 퍼펙팅 커버핏 쿠션입니다. 정가는 사만 육천 원이고 리필 포함으로 구매했어요. 주위에서 비디비치 쿠션이 인생템이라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컬러는 이십이 호 기준 이십일 엔더블유 선택했는데 딱 화사하게 올라와서 컬러 선택도 성공했어요. 패키지는 깔끔하면서도 심플한 편입니다. 제형은 건조하지 않은 세미매트 느낌이라 환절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컬러도 딱 적당하죠. 얼굴에도 올려보았는데요. VDL 쿠션보다는 촉촉하다는 느낌이 덜하더라고요. 딱 세미매트의 제형? 얼굴에 편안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얇고 가벼운 제형이에요. 근데 이거 커버력이 꽤 좋더라고요. 브이디엘과 비슷한 수준으로 커버력이 좋았어요. 피부가 매끈 깔끔해 보이는 느낌? 반반 커버하면 이 정도인데 꽤 괜찮게 커버되더라고요. 컬러도 지금 사용하기 딱 좋은 화사한 느낌. 메이크업 완성했는데 건조하거나 들뜨지 않고 편안하더라고요. 지속력 테스트도 해보았는데요. darkening이나 무너짐 없이 오래 지속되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도 피부 표현이 예뻐서 놀라웠어요. 주위에서 좋다고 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거 굳이 굳이 단점을 꼽아보자면 머리카락에 쓸리니 자국이 조금 남긴 하더라고요. 픽서나 파우더를 사용하지 않고 단독으로 사용해서 그런지 조금 자국이 남긴 했지만 픽서나 파우더로 고정해주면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수부지 복합성 기준 들뜨거나 건조함 없이 오래 지속되고 darkening이 없어서 마음에 들었던 쿠션입니다. 저는 이거 환절기에도 잘 사용할 것 같아요.
마지막은 퓌 쿠션 글래스 내추럴입니다. 정가는 이만 팔천 원이고 주위에서 간증 후기가 정말 많았는데 이제서야 구매해보게 되었어요. 친구가 이거 괜찮다고 해서 믿고 구매했고요. 다섯 가지 컬러 중에서 저는 이십이 호에게 딱 어울리는 이 호 누드 글래스 선택했습니다. 제형은 촉촉할 것 같았는데 촉촉하지 않고 밀착력이 있는 느낌이에요. 얼굴에도 올려보았는데요. 브이디엘만큼은 아니지만 약간 촉촉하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얼굴에 가볍게 올라오더라고요. 양 조절은 잘하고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밀어서 바르기보다는 두드려서 발라주세요. 은은한 광이 차르르 올라오는데 커버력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나쁘지는 않은 편이에요. 밀착력이 있게 올라오는 느낌? 반반 커버하면 이 정도인데 커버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얼굴 전체 다 올리면 은은한 윤광이 올라오는데 건조하지 않고 겉은 과하게 번들거리지 않은 딱 적당한 정도예요. 메이크업 완성했는데 자연스러운 광이 올라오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컬러도 딱 적당한 이십이 호 컬러예요. 지속력 테스트도 해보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유분이 올라오긴 하지만 무너짐은 하나도 없었어요. 환절기에 사용해서 그런지 딱 적당한 촉촉함과 darkening 없는 사용감이라 마음에 들었는데요. 입주름도 들뜨지 않고 딱 좋더라고요. 수부지 복합성 기준 환절기에 사용했을 때 딱 좋게 느껴졌던 쿠션입니다. 건성 피부인 분들은 여름에 좋을 것 같고 커버력이 뛰어나진 않지만 지속력 좋고 darkening 없는 쿠션이라 마음에 들었던 쿠션입니다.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간증 후기 정말 많은 쿠션 네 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수부지 복합성 기준 인생 쿠션이라 내돈내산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들었던 쿠션을 선택하자면 VDL 커버 스테인 퍼펙팅 쿠션인데요. 물론 날씨는 환절기 기준이에요. 제가 VDL 파운데이션을 정말 오래 사용했을 정도로 잘 맞아서 그런지 쿠션도 저랑 잘 맞더라고요. 촉촉하게 발리는데 지속력도 좋아서 수부지 복합성이라면 이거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물론 나머지 쿠션들도 다 좋아서 올리브영에서 테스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되었길 바라면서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